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수요일이죠. 오늘 수요일이면 자, 점령전이 끝나는 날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새벽 00시가 되면은 그동안 이제 점령전 했었던 그 며칠간의 전투가 끝나고 최종 보상을 받는 날입니다. 그래서 연합에 가입되신 분들은 분명히 연합원들이 연합 점령전에 참가를 하셨을 거예요. 본인은 모르고 있어도 저 연합원들이 점령전에 참여를 하셨을 겁니다. 하셨다면 오늘 수요일이 되면은 이렇게 대전에 들어가셔서 연합 점령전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점령전 결과가 나옵니다. 결과가 나오고 연두색이 지금 현재 가입된 연합이에요. 지금 저희 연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번에 운 좋게도 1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가운데가 1등이죠. 왼쪽이 2등, 제일 끝에가 3등입니다. 이렇게 만약에 자기가 소속된 연합이 1등을 했다면 보상 획득을 하게 되면 200만 골드를 줍니다. 200만 골드. 1등을 하게 되면 200만이고 자기가 소속된 연합이 2등을 했다면 50만 골드, 그 다음에 만약에 3등을 했다면 30만 골드인가 이렇게 줄 거예요. 20만인가 30만인가. 그렇기 때문에 골드 수급이 어렵지만 이렇게 매주 수요일마다 보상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수요일부터 아마 토요일 전까지 아마 수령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요일부터 토요일 이전에 이렇게 점령전에 들어가시면은 이전 점령전에 대한 결과에 대한 보상을 받을 수가 있고, 본인이 점령전에 참여를 안 하셨다고 하더라도 연합에 가입이 돼 있다면, 그리고 그 연합이 연합 점령전에 참여를 한 경우라면 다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다 보상을 받을 수가 있을 건데 아마 놓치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보여드리는 거고요. 이렇게 만약에 본인이 연합 점령전에 한 번이라도 참여를 했다면 이렇게 보너스로 기여도에 대한 보상을 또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렇게 크게 기여는 못했지만 저도 참여를 했기 때문에 지금 일반밖에 안 됐지만 이렇게 지속적으로 참여를 하고 참여도가 높으면 이 추가적인 기여도 보상이 신화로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래 연아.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점령전에 참여를 하셨고 기여도가 많다면, 매 전투마다 참여하고 기여도가 높다면 이 기여도 보상이 신화까지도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그러면 추가적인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제 기여를 하지는 않았지만 연합에 소속이 돼 있다면 점령전이 끝났을 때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우리 연합의 등수에 따라서 골드 보상은 모두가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지금 저희 연합은 1등을 했기 때문에 200만 골드를 받은 거죠. 그러니까 우리 연합원 전부 다 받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꼭 참고하셔가지고 자, 골드 꼭 놓치지 마시고 이런 골드 보상 꼭 챙겨 가시길.
자, 다음은 이제 이 연합 레이드 보상입니다. 자, 지금은 보통 난이도 보통을 클리어했을 때 받은 그 상자들을 열었을 때 받은 보상인데, 이렇게 잭팟으로 95만 골드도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매일매일 꼭 참여를 해주시고, 자, 이번에는 연합 레이드 어려운 난이도를 클리어를 했을 때 나오는 그 보상들입니다. 물론 랜덤이기 때문에 이 보상들 외에도 많이 다양하게 나오고, 보상이 잭팟이 걸리게 되면은 더 많이 받을 수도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암흑반물질도 연합 레이드 보상으로 받을 수가 있고요. 이런 우르, 그 다음에 뭐 노른스톤도 나오고요. 여러가지 이런 상품들이 재료들이 나오지만 이 연합 레이드를 매일매일 참여를 하셔가지고 꼭 이런 노른스톤이 잭팟이 걸린 거예요. 200개가 나왔죠. 이런 잭팟도 나올 수가 있어요. 그리고 생각보다 잘 나와요, 잭팟이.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암흑반물질도 189개, 이것도 잭팟이 걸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 지금 4등급 반물질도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참여를 하셔가지고 반물질, 골드 이거 보세요. 100만 골드가 넘게 나왔죠. 이런 것들 놓치지 마시고 반물질과 모든 것들이 다 여기 나옵니다.